오늘은 실리프팅 제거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실리프팅 제거 힘드나요?
실리프팅이 만약 이게 뭔가 이렇게 실이 들어가 있는데 고정형과 비고정형으로 나누어요. 비고정형은 그냥 주사기로 그냥 넣어주었던 굉장히 간단하게 하는 실리프팅이고요. 고정형은 실제로 어딘가 바늘이 들어가서 이렇게 실이 걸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비고정형 실리프팅을 제거해달라고 오는 분은 없어요. 대부분 고정형이 문제인데, 왜냐하면 고정형이 훨씬 강하거든요. 근데 이 고정형이 녹는 실로 할 때도 있고 안 녹는 실을 할 때도 있는데, 녹는 실이면 웬만하면 좀 참아보자고 해요. 왜냐하면 녹아서 그 실이 녹아버리면 이 힘이 줄어드니까 대부분의 문제들, 뭐 딤플이나 이런 것들이 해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간혹 안 녹는 실일 때가 문제가 돼요. 안 녹는 실에 무슨 그물 같은 메쉬가 여기 있다거나 또는 여기 있다거나, 또 간혹 환자분은 설명을 녹는 거라고 들었는데 안 녹는 실이 들어있을 경우도 뭐 간혹 있어요. 하여튼 그런 경우에 실을 제거하게 되는데, 어떻게든 이 고정점이 있는 주변을 넓게 열어서 실을 찾아야 됩니다. 백사장에서 동전 찾는 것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수술 시간 오래 걸립니다. 뭐 최소가 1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원장님께서는 실리프팅을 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실리프팅이 돈을 버는 걸로만 생각하면 시간당 굉장히 많은 돈을 병원에 줍니다. 벌어줘요. 저도 뭐 쇠고기 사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얘의 단점은 뭐냐면 유지기간이 너무 짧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린 여러 이유로 보통은 녹는 실 리프팅을 주로 쓰고 있는데, 녹는 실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많이 가봤자 3, 4개월이거든요. 그것도 그 당기는 힘이 유지되면서 가는 게 아니라 거의 완전히 녹는 순간까지를 3, 4개월로 봐요. 그러면 실제로는 더 빨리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환자분들은 수술이라는 걸 하고 돈을 뭐 1, 200만 원 또는 300만 원 내면 이게 어느 정도 꽤 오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실 리프팅을 굉장히 잘한다고 하는 곳의 일부는 환자분에게는 녹는 실을 쓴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안 녹는 실을 썼던 경우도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든지 저는 실 리프팅보다는 웬만하면 참고, 뭐 아니면 고주파나 뭐 레이저 같은 걸로 조금 참고, 그 이후에는 절개 안면 거상을 하는 걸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실리프팅 dimple 현상이 생겼는데 필러 해야 할까요?
사실은 dimple 현상이 생기면 제가 아까 고정형에서 생긴다고 했죠. 이쪽과 이쪽에서 너무 많은 힘이 생긴 거라 사실은 필러로 해결된다기보다는 이쪽 고정점에서 실을 찾아서 최소한 끊어주기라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조차도 쉽지 않습니다.
실리프팅 놔두면 완전히 녹나요?
녹는 실 리프팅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녹을 수 있는 거지 항상 녹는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실 리프팅에 쓰는 실 자체도 꽤 두꺼워서 운 나쁘면 안 녹을 수도 있어요. 그랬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 반드시 녹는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염증이 생겼어요. 염증이 생겨서 이걸 제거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는 훨씬 더 녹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때는 녹는 실이 확실하면 그때는 보통 안 녹이는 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